없다고요.
앉으세요.
네. 뒤에 더 신나게 놀아야 되거든요. 여러분 어떻게 준비되셨나요? 네! 자, 그럼 두 손 머리 위로 올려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부안 사랑해요.
사랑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제자리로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박제가 됐네요. 여러분도 얼굴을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다 찾아보실 수 있어요. 한 열 번 키우셔야 될 거예요. 좋습니다. 자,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놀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? 네! 어떻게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? 네! 지사장님, 저희가 부안을 좀 불태워도 되시, 되겠습니까? 네! 좋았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놀아봅시다!
네, 오늘 공연 어떻게 즐겁게 오셨나요? 네, 지금부터 그냥 마음껏 찍으시면서 관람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늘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인데요. 공식적인 마지막 곡 어떤 곡이죠?
네, 옹헤야라는 곡인데요. 여러분들 하시는 일마다 아주 재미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라고 그런 의미를 담은 옹헤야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공식적인 거여서요. 듣고 원하시면 제 입으로 말할 수 없는 무언가를 외쳐주시면 됩니다. 지나간 어두웠던 세상 눈을 떠보니.